Large n을 인수분해 해보자. 플러스 6a제곱 마이너스 9a제곱 하면은 마이너스 3a제곱과 같은 거지. A제곱 플러스 3의 전체 제곱에서 3a의 제곱을 뺀다. 합차의 공식이라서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 근데 소수라고 그랬지? 소수는 1과 자기 자신으로만 약분이 되는 수를 뜻해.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3, 이 더 작은 값이 1이 되도록 해야 되겠다. A는 1 또는 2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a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3이 1이 되는 거라서 large n이 a제곱 3a 플러스 3일 텐데 small a가 1이라면 large n은 7, small a가 2라면 large n은 13. 그래서 가능한 large n의 값으로는 7과 13이 가능하다. 이렇게 답을 만들 수 있다.